몇 살이야?
중학생이라.
여기가 뭐 장난치는 데인 줄 알아? 어여 가 빨리.
너 총 쏠 수 있어라.
옷이. 가. 빨리.
너 총 쏠 수 있어라.
엄마, 빨리 갈게. 에이, 여보시오, 잠깐 보쇼. 예. 자, 이것 좀 해주시오. 예? 응, 알았어. 형이 아무리 그래도 소용없구만이라 해. 날 대불고 가려고 하는 것이면 그 얘기는 벌써 끝나버렸어. 나가 이 사람들 내펀져 두고 나만 들어갈 수는 없지라 해.
그런 거 같아.
하다 그런데 못담시 자꾸 따라다니시오. 나 참말로 뒤통수 땡겨불구만 해.
주민등록증 주면 총 나눠주나?
에?
뭐 전과조회 뭐 이런 거 안 해?
아, 형. 어우, 시원한 거.
됐어.
예.
성!
원래? 너 뭐다냐?
나도 갈게요. 성만 사는 줄 아는가? 아, 내도 사네요.
입 닥쳐 그냥 확 꼬매볼란 게 그냥.
아, 우리 반 내 짝도 오늘 총 들고 나갔단 말이야 지금.
엄지 알기 전에 어여 집으로 가. 가서 나 봤다 소리 말고, 예?
그렇게 못하겠는데.
무엇이여?
아이고 진수야 이놈아. 진수야 이놈아. 아이고 진수야 이놈아. 이놈아. 아이고 아이고 이놈아. 이거 이놈아 귓구멍에다가 쇠말뚝을 쳤냐 이놈아.
아따 왜 자꾸 불러싸요? 나가 시방 숨 넘어가요. 글씨 엄니가 아무리 말려도 소용없을게 명수나 대불고 가요.
아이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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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놈아.
아, 이거 뭐다요?
반지나 끼고 가거라.
안지는 무신.
아, 너도 여기저기서 죽어나온 송장들을 보았지. 그냥 이곳저곳 얼굴이 터져 있어갖고 얼굴을 도통 알아볼 수 없지 않더냐. 그런 게 이 반지를 끼고 있으란 말이여. 그래서 만에 하나 뭔가 잘못되는 한이 있더라도 나가 너 얼굴 알아볼 수 있지 않겠냐. 아이고 참, 작업 반장님, 나 반장님만 믿고 가겠어. 예? 내 맘 알겠지요?
아까
어머니.
아이고 마, 아이고 마.
20시 30분부터 05시까지 3호 지역에서 야간 매복을 실시한다. 매복간의 행동 절차는 간단하다. 누구든지 접근하면은 발포한다. 잊지 마라. 적들은 간첩의 사주를 받고 있고 총을 가지고 있다.
그러면 이제부터 광주 시민 기동 타격대를 뽑겠습니다. 어쨌거나 한 사람이라도 밖으로 내보내서 우리 소식을 알려야겠다 이겁니다. 막 그래서 목숨 걸고 길을 뚫어보자 이겁니다. 그러면 이제부터 지원자를 받겠습니다.
이대로 몰려가면 위험하지 않겠습니까?
그렇네, 예. 못 잡겠습니까?
제가 앞장을 서지요. 그 사람들을 여러 개 조로 나뉘어서 분산시키는 게 어떻겠습니까?
막 그럽시다. 어서, 어서.
넌 뒤로 빠져.
나가 그럴 수는 없지라니.
네가 형님 할래?
누구야? 서울.
탱크. 어이 대학생.
예.
자지 마라.
예.
그리고 생각하지도 마라. 내 말 알겠냐?
예.
아무 생각도 하지 마라. 지금은 네 할 일만 해라. 적들이 오면 쏴. 뭐야? 어디서? 숨어있어! 빨리 숨어있어! 대가리 빡 쳐박고 있어! 어디서?
강기병! 위생병! 위생병!
위생병!
강기병! 위생병!
나 어쩌? 나 죽을라나? 없네. 없네.
야, 씨가!
야! 야! 이놈아!
이 새끼들! 그만두라 말이오! 그만둬!
야! 진수야! 진수야! 야!
사람들!
진수야, 미안하다. 가자. 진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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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 떠봐. 진수야, 진수야, 진수야!
오늘 밤에 그놈들이 쳐들어온다고 하던디 혹시 참말이요?
그럴 거란 얘기가 있습니다.
예. 아, 이번엔 탱크요 뭐요. 완전 그냥 전쟁판을 벌인다고 하던디.
공격을 해온다면 그렇겠죠.
싸우고 잡은 남정네들은 몽땅 도청으로 모인다고.
예.
저 우리 명수가 거기 저 도청에 있다고 하던디. 나 얼굴 한번 보고 잡은디.
명수 어머니, 저 경석입니다.
예, 뭐냐 그래요 경석이. 예.
명수 친구나?
예.
명수 안에 있나?
예, 2층에 있는데.
어머니 저 여기서 기다리고 계십시오. 제 명수 데리고 오겠습니다.
아이고 아니요. 저 그래서 너도 지금 여기 있는 것이요?
예.
아, 이렇게 총 들고?
예.
네 어머니도 아시냐?
예, 말씀드리고 왔는데요. 어떻게든 도청은 지켜야겠다 그랬더니 그려, 그건 그려 그러셨으라.
그랬구먼.
어머니, 여기서 기다리세요. 제가 명수 불러오겠습니다. 그리고 저 명수 대신 제가 남을 거니까요. 염려하지 마십시오.
아이고 아니요. 아니요. 됐어. 저 경석아.
명수 불러올게라.
아니요. 널 봤으니 되었어. 널 본 게 우리 아들을 본 것 같아. 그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반장님은 안 튀야.
아니, 어머니.
반장님은 타지 사람인 게 살아있어야지. 살아서 놈들한테 우리 얘기를 해줘야지. 우리 말을 안 믿을지 모른 게 반장님 같은 타지 사람이 우리 얘기를 해줘야어. 그것이 나의 부탁이고 우리 진수의 부탁이여. 거절하진 않겠지. 예?
이대로 그만두라 말씀이십니까? 제 후배가 죽고 그 동생이 죽는데도요.
그래요. 나하고 같이 집에 가.
그럼 어머니, 저 내내 살면서 괴로울 겁니다.
그래요. 그렇겠지. 죽는 것이 편하겠지. 그래서 그런 게 내가 부탁을 하는 거 아니요. 예.
오늘 밤만 버티면 살 수 있을까?
모르지.
잘못했지. 잘못했지. 살려주이소. 잘못했지. 살려주이소. 잘못했지. 살려주이소. 잘못했지. 살려주이소. 잘못했지. 살려주이소. 잘못했지. 잘못했지.
인천 어느 공장이에요?
어느 공장이라 하면 네가 아나? 참 뭐라 하더라. 동일방직인가?
무슨 일이 있었나요?
아, 선혜 말이가. 아이고, 말도 말거라. 선혜 가가 노조 거기서 무슨 간부인가 했다 하더라. 그러고 공장 가신 아들이 수백 명이나 모여가지고 데모한다고 옷을 홀랑 벗었단 카나.
그런 게 아니에요.
그게 아니고 뭐고? 시집갈 가신 아들이 돈 몇 푼 벌겠다고 옷을 다 벗고 말이다.
돈을 벌자고 옷을 벗은 게 아니고요. 노조를 만들겠다고 그런 거예요.
그게 그거지 뭐고?
옷을 벗은 것도 그래요. 그때 상황이 그랬어요. 며칠씩 기숙사에다 감금시키고요. 밥도 굶고 경찰들이 연행에 가려고 들어오니까.
네가 거기 있었나?
아니요. 그냥 얘기 들었어요.
어디서 들었노? 신문에 한 줄도 안 났다 하던데.
사람들한테요.
아이고, 야야, 니 좀 수상하대. 수상하면 간첩이라 하던데.
아니에요.
이봐! 이봐!
잘못했어요. 살려주이소. 우리 집에 숨었어요. 대학생 우리 집에 숨었어요. 내가 아니라 얘. 대학생이라 얘.
고개 숙여. 고개 숙여! 신발 벗어. 계보 그려. 니네 계보 있잖아. 그려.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아, 왜 이러니 피곤하게, 어? 웃돌이 벗겨!